안녕하세요, 별라자전거 팀장입니다. 오늘은 체인을 끊어보는 거에 대해서 할 건데요. 이런 체인 커터기를 가지고 체인을 잘랐다 붙였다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뭐 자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끊어야 되는 체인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돌려주면 핀이 나옵니다. 핀 나오는 거 보이시죠? 핀이 나오는데 이걸 다 빼면 안 되고 마지막 끝에 살짝 걸치게 해서 음, 모자라면 한 번 더. 짠! 빠졌죠? 이렇게 조금 남겨두셔야지 나중에 붙일 때 개고생을 안 해요. 그러면 이렇게 뺐으니까 붙이는 것도 한번 해봐야죠. 붙이는 거는 이렇게 체인을 이렇게 겹쳐주고 체인 커터를 반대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끝! 참 쉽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 붙이고 나면 체인이 엄청 뻑뻑해요. 체인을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 마사지는 어떻게 하냐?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해서 해주면은 이렇게 부드러워지죠. 그럼 끝이에요. 이게 완전한 이게 완전한 끝입니다. 체인 링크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그런 커터기 없이도 체인을 이어주고 빼줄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균형을 잘 넣어야 됩니다. 한쪽은 이쪽으로 놓고요, 한쪽은 반대쪽으로 넣어서 크로스 시켜주면 빡! 끝! 너무 옛날 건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마사지를 따로 시켜줄 필요도 없고요. 체인 링크는 참 편해요. 뺄 때는 잡아주세요. 이런 거로 이렇게 잡아서 딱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엄청 편하죠?
이게 없으면 어떻게 해요?
이게 없으면은 집에서 이런 펜치 같은 걸로, 롱 노즈 같은 걸로, 펜치지, 롱 노즈랑 펜치나 집게, 이런 집게 같은 걸로 딱 집어 주시면은 될 것 같지만 잘 안 돼요, 사실.
롱 노즈. 집게랑.
자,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은 손 다칩니다. 웬만하면 전용 공구를 쓰시는 게 좋아요. 어, 요건 이렇게 걸리잖아요. 여기 끝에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가지고 딱 체인에 걸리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걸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걸리지도 않을 뿐더러 미끄러집니다. 이렇게 되면서 딱 하면은 손을 다치거나 하는 거죠. 이걸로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체인을 자르고 이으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길바닥에서 체인이 뭐 고장나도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공구 챙기고 다니시면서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정팀장이었습니다.